안녕하세요. 만보 못 채워서 지금 다시 걸으러 나가고 있어요. 걸으러 나가볼게요. 지금 시간은 열 시 한 십 분 정도 됐고요. 되게 어둡습니다. 되게 어두워요. 낮에 걸었어야 됐는데 이제 좀 보이네요. 걸었어야 되는데 <laughs> 보이나요? 음. 걸었어야 되는데 삼천 보 못 채워서 다시 지금 걷고 있어요. 되게 어두운 화면일 수 있는데 그냥 한번 찍어보려고 영상을 켰고요. 그래도 우리 매일매일 만보해요. 화이팅!